인생은 고난을 위해 태어났다. 인생은 고난을 위해 태어났다. 예전에 그 이용복이라는 가수가 있었는데요. 이제 나이가 좀 지긋하신 분들은 아마 다 기억하실 거예요. 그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 맹인 가수로서 그 티비에도 출연하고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그 방송이 중지가 됨으로써 어, 스크린에 사라졌다가 요즘 보니까 이제, 어, 많이 나오더라고요. 가끔가다. 그리고 저쪽에 어디 그 해안가에다가 카페를 지어놓고 거기서, 어, 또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다는 그런 다큐멘터리를 본 기억이 나는데, 그 이용복이라는 가수가 천구백사십삼 년 삼월 사일생, 이게 이제 번안가요라고 그러는 건데 이 노래 불렀던 그 가사가 생각납니다. 가엾은 어머니 왜 나를 낳으셨나요? 그러면서 <laughs> 그때 이제 그 노래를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을 위해서 태어났다. 그러니까 이, 이 우리의 인생, 인간의 역사라는 것은, 어, 바로 고난 그 자체인데, 인간의 역사는 바로 고난 그 자체인데, 이 인생이 당하는 고난은, 어, 누구나 그 차이는 좀 있는데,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아무도 피할 수 없는 것이 고난이다. 인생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에, 평생을, 일평생을, 어, 생존 경쟁 속에서 아주 많은 고통을 겪으면서, 어, 살게 되죠. 뭐 경제, 예를 들면 이제 경제적인 고난이라든가 사회적인 고난, 뭐 인간관계에서 오는 고난, 뭐 육신의 질병, 또 죽음, 여러 가지 이런 고난을 겪는데, 특별히 최근에는 그 인간관계에서 오는 그 고난, 이게 참 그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 같은 경우에 그 인간관계가 잘 안 돼서, 어, 정신병에 걸리기도 하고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그 사람하고의 관계, 이게 이제 요즘에 그 사회 문제가 됐는데, 하여튼 그 우리 믿음의, 에, 크리스찬들이, 크리스찬들이 이 그리스도 안에서 고난의 의미를 좀 제대로 알아야 되겠어요. 우리가 믿음 안에서 고난은 나쁜 거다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이 고난의 진정한 그 의미가 무엇인가, 고난의 성경적인 의미가 무엇인가, 그리스도 안에서 고난의 의미를 바로 알고 바로 이해하고 깨달아서, 어, 이 고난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고난이라고 하는 것 첫 번째, 고난은, 어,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고난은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어준다. 그래서 이제 자기 개발이라는 것도 하는데, 자기 성숙, 자기 발전을 위해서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이 나를 성찰하고 인격적으로 성숙하게 만든다는 거죠. 이 고난은 자신의 에, 잘못된 그 행동, 잘못된 모습을, 어, 뒤돌아보면서 잘못을 회개하게 하고 말씀을 지킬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이게 이제 성성적, 성경적인 그 고난에 대한 그 정의입니다.
이 고난을 당하게 되면 교만하고 자만하고 또 경거망동하게 행동했던 것들이 깨어진다는 거죠. 깨어져서 겸손하게 된다. 그리고 좀 더 자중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 인격적으로 성숙하게 된다. 그래서 고난을 통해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고 겸손한 자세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어, 삶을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높여주신다. 이게 이제 베드로전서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로 육 절에 보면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성경 연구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 여기 보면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나를 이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인생을 살도록 해주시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신다. 자, 고난의 두 번째 요소는 이제 자아가 깨어지는 건데요. 고난을 통해서 자아가 깨어진다. 그러니까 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많이 깨어지느냐. <laughs> 그 저기 그 석수라고 그러나요? 석수가 그 정을 가지고 그 돌을 깨듯이 어, 울퉁불퉁한 이 원석을 잘 이렇게 다듬고 어, 그 깨어서 만들면 그게 이제 조각품도 되고 여러 가지 그런 완성품이 되듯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이 깨어진 정도에 따라서 성숙도가 달라진다는 거죠. 고난을 당해서 깨어질 때는 어, 아프죠. 아프고 고통스럽지만 많이 깨어질수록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거예요. 많이 깨어질수록 성숙한 그리, 그리스도인이 된다. 자, 그래서 고난을 당하면은 완악하고 자기 중심적인 자아가 깨어지고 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웃을 소중하게 여기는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항상 보면 내 잘못이야, 내 탓이야, 내 탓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손가락질 하다가 아, 이건 내 탓이야, 내 잘못이야 이렇게 에, 내 탓을 인정하고 어, 이웃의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된다는 거죠. 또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유혹과 욕심에 따라 살던 이 잘못된 인생을 버리고 돌이키게 만들어준다. 이 돌아온 탕자 이야기가 있는데 돌아온 탕자와 같이 고난당할 때 이때 비로소 자신의 죄를 깨닫고 깨어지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된다. 돌아온 탕자, 이게 유명한 얘기인데요. 이 누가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돌아온 탕자가 뭔가 이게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시고 한번 어떤 내용일까 이거 리마인드 해보고 싶으신 분들, 분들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한번 찾아서 거기다 언더라인을 하시고 세 번씩 한번 읽어보세요. 누가복음 십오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자, 세 번째, 고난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게 한다. 고난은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게 한다.
아까 그 인간관계가 그 사회 문제가 됐다고 그랬는데 그 하나님과의 관계, 영적인 관계도 이거 참 아주 심각한 시대에 우리가 봉착해 있습니다. 고난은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게 한다. 우리가 인생 살면서 이제 고난 당한, 고난 당하고 고난의 고통과 절망을, 절망 가운데 놓이게 되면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고난의 고통과 절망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게 된다. 응? 깜깜한 밤에 밝은 빛을 찾듯이 고난당해서 인생의 밤을 지날 때 희망의 빛이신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찾아서 어, 그를 만나 간구하게 된다 하는 거죠. 에, 여러분 이제 그 시골길 같은데 에, 전기불이 잘 많이 없고 그냥 가, 가로등이라고 그러죠. 가로등. 도시에는 이제 가로등이 있는 곳이 주로 많은데 가로등도 없고 그냥 칠흑같이 깜깜한데 그런 길을 가게 되면은 어, 환한 뭐 후레쉬라고 해서 이제 전등을 비추기도 하지만 불빛을 찾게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제 인생의 그 깊은 밤을 지날 때 희망의 빛이, 빛이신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는 거죠. 그를 또 그를 통해서 어, 간구해야 된다. 이게 이제 시편에 나와요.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 성경 연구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어, 경건한 마음으로 성경을 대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한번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 말씀 찾아서 이렇게 밑줄 그어 놓으시고 한번 세 번씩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고난은 우리를 어, 온유하게 만들고 고난은 우리를 겸손하고 순종하, 어, 순종하는 사람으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어, 내 속에 있는 그 온갖 그 찌꺼기, 쓰레기, 불순물을 다 제거해버리고 어, 새로운 사람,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용광로와 같다. 고난은 용광로와 같다. 이게 로마서 오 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로마서 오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 고난은 어, 나를 온유하고 겸손하고 순종하게 만들어서 결국에 와서 고난이 내 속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하고 새 사람으로 어, 변화시켜 준다는 거죠. 자, 하나 더 살펴보면 고난은 어, 과정이라는 거예요. 고난은 축복의 그릇을 만드는 과정이다. 이게 이제 신명기서 구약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보면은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구약 신명기 팔 장 삼 절, 팔 장 십육 절. 이스라엘 백성의 그 광야 생활에 대해서 이 신명기에 이제 그 기사들이 나오는데, 예, 그들을 낮추시고 줄이게 하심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을 배우게 하신 고난의 학교, 광야의 학교, 이것이 바로 고난이다. 신명기 팔 장에 보면 이제 그런 말씀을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예레미야 이십오 장 육 절로 칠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의 바벨론 포로 생활을 통해서 이 고난에 대한 그런 설명을 성경에서 해주고 있는데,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 육 절로 칠 절, 다니엘서 구 장 십팔 절 이십사 절에 보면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신앙과 불순종, 우상숭배와 도덕적인 타락을 했을 때, 어, 회개하고 주님을 의지하게 만들고 더 나아가서는 주님을 경외하는 인생을 살게 해준 것. 이게 바로 고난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고난이다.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 육 절로 칠 절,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 육 절로 칠 절, 다니엘서 구 장 십팔 절, 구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의 그 바벨론 포로 생활에 대한 그런 그 이야기들이 쭉 이렇게 기록이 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읽어보면은 아, 이스라엘 백성이 불신앙 가운데서 불순종을 했구나, 하나님께. 또 우상숭배했구나. 우상숭배 하나님이 제일 싫어한다 그랬잖아요. 우상숭배하고 도덕적인 타락, 타락한 생활을 했구나. 그 가운데서 고난을 통해서 회개하게 만들고, 고난을 통해서, 어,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들고, 고난을 통해서, 어, 하나님을 경배하는 인생을 살게 했구나. 한마디로 변화의 기간, 변화의 기간. 이것이 고난이로구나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그래서, 어, 영, 영원한 천국의 영광을 누리게 된다. 이게 이제 고린도 후서에 보면 나와요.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이렇게 찾아서 언더라인을 하시고 세 번씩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게 그래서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축복의 그릇을 만드는 과정이구나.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셔서, 어, 나를 귀한 그릇, 축복의 그릇으로 만들려고 이런 고난을 통해서 나를 단련하시는구나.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용광로구나. 나를 변화시키는 용광로구나. 이걸 여러분들이 알고 이, 이해하고 알고 깨닫는 귀한, 에, 메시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고난을 피할 수는 없어요. 인생은 고난을 위해서 태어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데 그 고난에 대한 태도, 고난을 어떤 자세로 바라보느냐, 고난에, 고난당할 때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는 거죠. 인생이 달라진다. 어, 축복의 그릇이 될 수도 있고, 어, 쓰레기통에 버려지는 깨어진 그릇이 될 수도 있고, 고난을 통해서, 어, 어, 자기를 성찰하고 인격적으로 성숙할 수도 있고, 어, 자아가 깨져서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기도 하고, 어, 축복이 되는 과정이 고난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고난당할 때 원망하지 말고, 고난당할 때 불평하지 말고, 어, 오직 주님, 주님만을 생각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믿음의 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인생은 고난을 위해서 태어났다. 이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참 귀하신 분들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격려해드리고 축복해드립니다. 우리가 이제 에, 고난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 고난을, 고난당할 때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고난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라. 그래서 회개하고 깨어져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내일에 대한 소망과 꿈을 가져야 된다 하는 거죠. 자, 오늘 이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고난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의 인격이 성숙되고 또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축복을 받는 귀한 여러분들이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